네, 물러나야 할 한국학원 이사회가 오히려 신입이사 충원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모레 열리는 이사회의 주요 안건이 이사 영입건이라고 합니다. 비대위 측은 조만간에 형사고발 조치하기로 했습니다. 전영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미 주검찰에 임대 불승인 요청서를 제출한 남가주 한국학원 비상대책위원회. 현재 남아있는 네 명 이사들에 대한 형사고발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만약 남은 이사들이 비대위 합의문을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강경히 대응한다는 방침입니다.
그 결과에 대한 부분들이 잘못된 부분이 있으니까 뭐 아니길 바랍니다만은 이제 와서 또 새로운 이사님들 <laughs> 영입하시고 또 이렇게 해서 어 새로운 진영을 그렇게 갖추신다고 해서 그게 과연 올바른 길인가는 한 번 더 생각해 주시기를 말씀드리고 싶고.
최근 드러난 세금 보고 의혹 등에 대해서는 연방국세청 아이알에스에 수사를 의뢰할 계획입니다.
최악의 경우에 그 아이알에스 연방국세청하고 주검찰의 고발을 위한 여러 가지 제소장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이 진척이 되고 있고,
남가주 한국학원은 이번 주 목요일 이사회를 열어 합의문 수용 여부를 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최근 갑자기 새로운 이사 영입에 대한 안건을 이사회 내용에 추가했습니다. 비대위가 남은 이사들의 전원 퇴진을 요구한 상황에서 의도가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남가주학원에 한 일 년여 동안 끌어왔던 여러 가지 내용들은 다 소상히 에, 한국 정부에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이분들 생각하듯이 한국의 어떤 뭐 특정 정치인을 활용을 해서 한다거나 이거는 지금 있을 수 없고요.
남가주 한국학원 비상대책위원회는 내일 전체 회의를 열어 형사고발 등 법적 대응 방안에 대해 논의할 방침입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